자, 이번에는 원화가 살살 녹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체감을 못해요. 이십 년, 십 년 전에도 연봉 뭐 삼, 사천과 지금 연봉 삼, 사천 느낌을 똑같이 갖고 있는데 사실 짜장면은 천 원에서 팔천 원이 되어버렸는데 다 뭐 이런 것도 알지도 못하고 그대로 원화 적금 예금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운 좋게 서울에서 이제 부동산 사가지고 레버리지 땡겨가지고 하면은 이 계층의 사다리를 잘 타는 사람도 있을 텐데 대부분은 그렇지 못하니까 특히 이십, 삼십 대들 중에서 월급 받고 다 예금 적금으로 모아놨을 때 그게 과연 돈이 모이고 있는 건지 이 이억 원 금감위원장 형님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보시면은 이 년 동안 원화만 내가 들고 있었다 한다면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달러 가치가 녹아버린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억 원을 보유하고 있었을 때 내가 일, 내 자산은 일 점 육억 원이 된, 된 거라고 봐도 되는 거겠죠. 두 번째로는 어, 그러면 일 점 육팔억 원이 됐을 때는 이게 사실 뭐냐, 아, 나 원화 돈 모으려고 자동차도 안 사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사실상 삼천만 원짜리 한 대, 차 한 대 값이 나가버린 거다. 일 점 삼 대 값. 그러니까 사천짜리 차 한 대가 사라진 거겠네요. 난 열심히 돈을 모아서 내 자산을 이억 원을 이 년 동안 쭉 갖고 있었는데, 그러면은 달러로 갖고 있었을 때 여기 보시면은 내 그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이억 원이 있었을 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즉 삼 년이 지났을 때는 이 점 사억 원 정도가 된다. 아무런 투자를 안 했는데, 국내 주식도 안 하고 미국 주식도 안 하고 코인도 안 했는데 내 자산은 이 점 사억 원이 된다. 달러로 갖고 있었을 때. 그러면은 그냥 사천만 원짜리 차 사고 그대로 자산도 보존된 경우이겠죠? 그러면은 원화로 잃은 거랑 달러로 바꿨을 때랑 차이는 그럼 얼마야? 어, 칠천만 원 차이가 나네. 사실상 이억 원으로 스타트를 했을 때 칠에서 팔천만 원 차이가 납니다. 화폐만 갖고 있었는데. 근데 만약에 이 달러로 갖고 있는 거를 넘어서 요즘에 뉴스에서 많이 나오죠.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꿔서 이자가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받는 그런 거에다가 넣어놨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이 점 육사억 원이 됩니다. 이 점 한 육, 육, 육천사백만 원에서 구천육백만 원 정도 이득이겠네요. 그렇게 했을 때는. 아씨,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것 같아. 더, 더 벌어야 돼, 정상적으로. 자, 자, 다시 계산해 볼게요. 이거는 삼억 원이 됩니다. 삼억 사백만 원. 삼억 원. 맞죠? 아, 그리고 달러 가치도 올랐으니까 대충 삼억 원 이상이 된다. 일억 원이 넘는다. 삼 년 동안 보관했을 경우에서는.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뭐냐, 우연히 이 유튜브를 봤는데 내가 아 뭐 달러로 바꾸려면은 뭐 토스 가서 바꾸면 되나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너무 귀찮잖아요. 이제는 스테이블 코인 달러로 바꾸는 게 너무 쉬워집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업비트나 빗썸, 뭐 코인원에서 사고 팔 수 있는 거라서 뭐 이상한 코인 사기도 아니고 무조건 알아야, 알아둬야 되는 거니까 집중하십시오. 그래서 달러로 바꿀 수는 있는데 저 이자는 어디서 얻느냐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큐알코드 스캔해가지고 들어와 계시면은 됩니다. 이제는 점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얻은 상태에서 이자 십오 퍼센트까지 받으면서 그걸로 바로 결제까지 때려버리는 모델도 나오거든요. 그럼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원래 카드 수수료를 내야 되잖아요. 뭐 사 퍼센트 내야 된다. 근데 이자가 십 퍼센트예요. 그럼 육 퍼센트 이득 보면서 계속 카드 결제하는 거라고 뭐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고 이거 말고도 그 달러 소식들 계속 전달 드릴 테니까 스캔해가지고 오시거나 아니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셔서 텔레그램이나 카톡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카이아 홀더 아니면은 텔레그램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원화 삼 년 동안 갖고 있었을 때 얼마나 살살 녹는지 알아봤습니다.